안녕하세요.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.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수성구 두산동에 위치한 굉장히 넓은 3룸이고요. 1000에 60으로 나와 있고 지하철 황금역 인근에 있는 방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입구에 들어서면은 따로 중문은 없고 이런 식으로 현관이 구성되어 있고 바로 이제 넓은 거실 겸 주방 공간이 나오는데요. 여기 거실 겸 주방 공간이 꽤 상당히 넓습니다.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이쪽에는 한켠에 베란다가 있는데 베란다에 저기 농이 하나, 옷장이 하나 있습니다. 옷장이 아니고 신발장 여기 베란다에 놔뒀는데 요거 뭐 현관에 놔두셔도 되고 그거는 뭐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다시 넓은 거실 한번 쭉 보겠습니다. 여기 에어컨 설치하는 구멍 하나 나 있고요. 부엌 쪽에서 바라본 거실 공간 이렇습니다. 현관 아까 보이시고요. 싱크대, 가스레인지 있고 이쪽에도 이제 다용도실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세탁기를 놓고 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창이 하나 나 있고요. 큰 방 한번 보시겠습니다. 현관에서 왼쪽에서 위치하고 있는 큰 방, 이런 식으로 도배 바닥 이제 매우 깔끔하고요. 창은 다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탁 트여 있는 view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작은 방 가기 전에 현관에서 오른쪽에 있는 화장실이고요. 그리고 작은 방 되겠습니다. 작은 방은 아까 큰 방과 다 반대 방향으로 창이 나 있고 이런 식으로 view가 나오고 방범창이 있네요. 옆집 지붕이 가까워서 방범창을 설치해 놓은 것 같습니다. 네, 수성구 두산동 황금역 인근에 거실 주방이 매우 넓고 방 또한 넓은 3룸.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.co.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